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네, 오늘 잠시 후 7시 반부터 옥션 진행이 되는데요. 그 전에 figurine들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워낙 figurine을 좋아해서 각 나라별로 특징적인 figurine들을 수집을 하는데요. 네, 스페인 야드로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시면 이탈리아 카포디몬테도 있고요. 카포디몬테는 제가 사실 알마니 작품 외에는 좀 표현이 러프하고 <laughs> 네, 그래서 손이 잘 안 가는데 이 아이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figurine은 로얄 비엔나예요. 사실 로얄 비엔나 figurine은 거의 보신 적이 없으실 것 같아서 한번 올려드렸고요. 아직은 <laughs> 제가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네, 조금 더 사랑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애플트리 괴벨도 있고요. 독일을 대표하죠. 사실 클래식한 figurine으로는 괴벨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매니아층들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사이즈가 진짜 제법 큰 네, 괴벨 figurine도 한번 골라봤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정말 사랑이죠. 드레스덴 figurine들 네, 이쁜 아이들 선별해서 골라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진짜 아끼는 figurine인데 덴마크 로얄 코펜하겐 달젠슨이에요. 사실 달젠슨은 워낙 작품으로 쳐서 몸값도 비싸고 구하기도 어렵고 되게 소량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진짜 아끼는 figurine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올려봤고요. 네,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지만 이번에 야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네, 드레스 figurine 하면 빠질 수 없는 영국의 로얄 덜튼부터 시작해서 월체스터, 평범하지 않은 것들로 일단은 초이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저 멀리 마이센도 있습니다. 마이센은 독일 대표하는 또 회사인데 figurine이 워낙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네, 저 아이도 지금 스탠드를 더 빛나게 해주고 있네요. 그냥 일단 요 정도만 손에 잡히는 아이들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네, 이 밖에 예쁜 것들 더 많으니까 7시 반 벨라 옥션 실시간 경매에 꼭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